네, 칠 번입니다. N명 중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 근데 어느 반, 어느 반 학생 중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가 백구십일 때 이 반 학생 수는 모두 몇 명인가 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미 이 공식을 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분의 그 다음에 n, 엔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가 돼버려? 얘가 백구십이 되는 거지. 양쪽에다가 이를 곱해버리면은, 잠깐만, 자, 양쪽에다가 이를 곱해버리면은 그 이를 곱했어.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가 되고 얘는 없어진 다음에 짠짠 얼마야? n제곱, 그 다음에 짠짠 마이너스 n, 그리고 요거 삼백팔십인데 이쪽으로 넘어와야, 넘어와서 마이너스 삼백팔십 이퀄 영이 되겠지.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거는 십구하고 이십이 되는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되겠지. 요거 빨리빨리 움직여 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됐어. 그럼 다시 말하면 이거는 n 플러스 십구 가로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이십 이퀄 영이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n의 값은 마이너스 십구, 여기서 나오는 n의 값은 이십인데, 자, 어느 반 학생이 학생 수니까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이건 뭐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결론, 그래서 n은 이십 명, 이십 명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아주 쉽게 나왔고, 다음 두 번째 봅니다. 두 번째, 높이가, 높이가 칠십 미터인 건물의 꼭대기에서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로, 초속 이십오 미터로 똑바로 위로 던진 공의 T초 후의 높이를 공식 이렇게 썼어. 오케이, 좋았어. 근데 공의 높이가 구십 미터가 되는 것은 공을 던진 지 몇 초 후인가? 그럼 이걸 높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오 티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 플러스 칠십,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얘가 구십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요거 다시 이 차식으로 해서 예쁘게 쓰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십 이퀄 영이잖아. 마이너스 오로 전체를 나눠볼까? 그럼 마이너스 오로 전체를 나눠버리면은 얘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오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이퀄 영, 사하고 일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버리면 마이너스 오 딱 맞겠네. 그래서 t는 일 또는 t는 사. 이게 뭐야? 일 초, 사 초 이런 얘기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가 되겠어?
봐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칠십 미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공을 갖다 슉 던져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지? 그럼 여기 대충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 구십 미터가 있잖아. 구십 미터가 있으면 띵 던져서 여기가 몇 초야? 여기가 일 초, 이 초, 삼 초, 여기가 사 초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일 초랑 사 초에는 구십 미터, 그 다음에 올라갔다 내려와서 구십 미터. 그래서 구십 미터가 답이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일 초와 사 초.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좋았어. 그러면 다음 문제 봅시다. 어느 피자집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인, 구 센티미터인 원 모양의 피자 반죽을 만들었다. 이 피자 반죽의 반지름의 길이를 늘려서 새로운 원 모양의 반죽을 만들었더니 넓이가 육십삼 파이 센티미터 늘어났을 때 새로 만든 반죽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 어허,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반죽의 반지름의 길이를 x만큼 늘렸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요 길이를 내가 x라고 한번 해보겠어. 여기까지 좋았어? 그러면 여기까지가 x야. 그러면은 원래 여기, 여기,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자, 구 플러스 x 전체 제곱, 반지름의 제곱의 파이. 방금 쓴 게 뭐야? 이렇게 돼 있는 이 원 전체 면적이 되겠지? 거기서 빼는 거야. 뭘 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가 되니까 구의 제곱의 파이를 빼버렸어. 근데 그게 얼마가 돼버려? 그게 육십삼 파이만큼이 되는 거지. 전체에서 안에를 빼니까 육십삼 파이가 됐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전개하니까 요거는, 어, 전개하기 전에 우리가 생각을 해봐. 여기에 파이가 있고 여기에 파이가 있고 여기에 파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전체를 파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질 거 아니겠어? 그리고 얘를 갖다가 전개해. 전개한 식은요. 전개를 해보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팔 엑스 마이너스 육십삼이 되는 거야. 육십삼 이퀄 영. 그럼 이걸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이십일하고 삼이 있겠지. 그 중에 어디에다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딱 썼어. 괜찮아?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거, 여기서 나오는 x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일 하나. 또 x값이 얼마야? 삼. 아, 그래서 여기서 삼 센티미터가 늘어났구나. 그래서 봐봐. 이거 삼이라고 쓰면 답이 아니야. 삼이라고 쓰면 안 되고 새로 만든 반죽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정답은 네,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십이로 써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주의 깊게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 해야 돼. 자, 다음 팔 점 문제 봅니다.
발전 문제도 내가 할게. 봐봐. 십 번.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아, 두 근을 에이비라 할 때 A와 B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네. 그러면 여기 전체 양쪽에다가 뭘 곱해? 십이를 곱해야 되겠지? 그치? 십이를 곱하면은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 자, 십이를 곱한다. 잠깐만. 요거 십이를 곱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은 마이너스 칠이지. 그래서 얘를 갖다가 다시 또 정돈을, 자, 아유, 샤프 십 때문에 정돈을 좀 해보면, 자, 이거를 정돈해보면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칠 이퀄 영. 당연히 삼으로 나눠야 되겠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구 이퀄 영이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럼 얘를 갖다가 요걸 가지고 어? 인수분해? 안 되네. 그럼 얘를 뭐로 써버려? 그쵸? 근의 공식으로 쓸 수밖에 없겠지. 근의 공식으로 씁니다. 근의 공식 쓸 때 이거의 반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우리는 반의 공식을 쓸 수 있잖아. x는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얼마? 사. 잠깐만. 아, 이 샤프가. 자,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사, 십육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구가 되잖아. 다시 말하면 사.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되는 것이죠. 그럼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됐을 때 사를 기준으로, 사를 기준으로 루트 칠. 루트 칠이라는 것은 이거는 루트 사보다 크고 루트 구보다 작아. 그러니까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이 점 얼마 얼마. 얘는 얼마냐면 이 점 얼마 얼마 이런 뜻 아니겠어? 그러니까 사에서 한 칸, 두 칸보다 조금 더 가. 요게 얼마냐면은 요게 사 플러스 루트 칠이 되는 거고 사에서부터 하나, 둘 해서 조금 더 가. 요게 얼마냐면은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이 두 근 사이에, 두 근 사이, 이게 B라는 근이고 이게 A라는 근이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 봐봐. 다시 한번 A와 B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정답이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 정수를 다 쓰세요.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을 써주면 되는 거고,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다섯 개라고 써주시면 돼. 그래서 이 그림으로 얘를 갖다가 명확하게 바라보실 필요가 있다. 요 정도 봅니다.
그리고 다음에 십일 번 또 볼게. 자, 이 차 방정식 이것이 있어. 이것의 근이 얘일 때 유리수 에이비. 아, 아까 얘를 갖다가 잘 풀면 얘가 나온다라는 거군요. 그러니까 이제 두 개를 열심히 우리가 잘 조절해 봐야 되는데, 요 식에다가 어떻게, 어떻게 해주면 좋아? 그치? 요 식에다가 육을 곱해주면 좋겠지? 자, 육을 곱합니다. 그러면은 요 식에다 육을 곱하면 두 배의, 그 다음에, 아이고, 이, 그 다음에 x, 그리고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쓰고, 그 다음에 세 배의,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여섯 배 하니까 플러스 육 에이 이렇게 쓴 거야. 그리고 얘를 갖다가 잘 풀어가서 다시 정돈하잖아. 이거 정돈은 네가 해야 돼. 정돈을 하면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에이 이퀄 영이 나왔어. 여기까지 좋았어. 그리고 나서 이거에 근이 뭐냐라고 하면 근의 공식으로 써줘야 될 거 아니겠어? x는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b제곱 삼, 삼, 그 b제곱 마이너스 사, a, a는 일, c, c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에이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까지 될까? 그런데 b 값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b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요. 여기까지 돼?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요 안에 있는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요게 이십일. 얘는 뭐가 돼야 돼? b가 되어야 한다. 됐어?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이고, 여기 나와 있는 요거를 정돈하면은 요거는 a는 얼마가 나오냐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요거 정돈 못하면 안 돼. 요거는 이십일 이렇게 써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됐어. 근데 뭐래? 이에이 마이너스 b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이에이, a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삼. 정답은 네, 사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역시 뭐 좀 복잡해 보여도 뭐 시간을 두고 차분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내리면 그렇게 큰 문제 없어. 문제를 푸는데 큰 지장 없다. 자, 마저 해보겠습니다. 내가 십이 번 봐봐. 이렇게 돼 있어. 하나, 둘, 이거 두 개를 곱했는데 사십이네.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의 순서쌍을 모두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눈치를 채잖아. 요만큼 요거를 A라고 할까? 요만큼을 A라고 해버려. 그럼 어떻게 되겠어? A, 그 다음에 가로치고 A 플러스 삼, 얘가 사십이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씁니다. a제곱 플러스 얼마? 삼 에이 마이너스 사십 이퀄 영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팔, 오, 사십 아니겠어? 팔, 오, 사십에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면 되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a 값은 얼마야? 그렇지. 우리 이제 빨리빨리 하죠. 여기서 나오는 게 마이너스 팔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거 a 값은 얼마가 나와? 오가 나오겠죠. 여기까지 돼? 다시 봐. x 플러스 이 와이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 와이 얘가 얼마가 돼? 오가 돼. 그런데 그런데 봐. 자연수 엑스와이라고 써 있잖아. 자연수 두 배의 자연수. 이거 합쳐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런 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저리 가. 얘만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게 자연수야. 그럼 여기서 봐봐. 얘가 자연수니까 만약에 y가 일이야. y가 일이면 이때 x값은 얼마가 돼야 돼? 삼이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럼 y가 이번엔 이야. y가 이야. 이는 사니까 여기는 일이 되면 되겠네? 그래야 오가 되겠지. y가 삼이면 이 x가 자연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하나, 둘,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여기 봐봐. x, y의 순서쌍을 모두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순서쌍으로 대답해 주는 거야. 삼 콤마 일 쓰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이 쓰고 이렇게 하나, 둘, 두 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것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잖아. 어, 그냥 치환해가지고서 움직이면 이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다. 다음. 자, 역시 또 열심히 하니까 이제 마지막 문제를 푸네. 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B라 할 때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 이것이 중근을 가질 확률을 구하여라. 중근? 중근이라는 것은 판별식 D가 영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잡아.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 equal 영에서 판별식 이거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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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으로 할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걸 사분의 D라고 우리가 하죠. 판별식. 자, 요거 제곱 사, 사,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씨, C니까 b를 써야 되겠지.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되면 완전 제곱이 되는 것이다. 무엇 무엇의 제곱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결국은 뭐야? 에이비가 뭐가 돼버려? 에이비가, 에이비가 사가 나오는 거야. 에이비가 사가 나와? 에이비? 근데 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첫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B라고 하는데 이게 사가 되는 것은 순서상으로 보면 이게 일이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사. 또 얘가 이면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이. 얘가 삼이면, 아, 얘가 삼이 아니라 얘가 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일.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가지 케이스 말고는 없단 말이야.
돼, 안 돼? 세 가지 케이스. 그런데 봐. 주사위를 던져서 첫 번째, 두 번째니까 첫 번째 던지는 거 육, 두 번째 던지는 거 육. 육, 육에 삼십육이야. 삼십육 분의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는 거야. 삼십육 분의 삼. 그래서 숑숑 약분하니까 십이 분의 일. 이거의 확률은 십이 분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정답은 십이 분의 일로 써주십니다. 됐죠? 네. 백오십오 페이지 끝.